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처음 엄마가 이상하다고 느낀 건 십 년 전 봄이었어요. 평소에 요리를 정말 잘하시던 엄마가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깜빡하신 일이 있었죠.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오빠는 저보다 여섯 살이나 많아서 지금은 벌써 결혼한 지 십이 년이 되었어요. 올케 언니는 정말 좋은 분이었죠. 결혼 초부터 엄마를 친엄마처럼 모셨고 엄마도 올케 언니를 친딸처럼 아꼈어요. 명절 때마다 엄마는 올케 언니 자랑을 늘어놓으셨죠. 우리 며느리만큼 착한 사람이 어디 있겠니 하시면서요. 그런 엄마가 십 년 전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방금 전에 했던 이야기를 기억을 못하신다든지 며칠 전에 만났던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신다든지. 처음에는 나이 드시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건망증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지면서 우리 가족 모두 걱정이 커졌죠. 결국 병원에 가서 정밀검사를 받았어요. 의사 선생님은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초기 치매 진단이었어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엄마는 그때 겨우 육십오 세였는데 아직 너무 젊으셨거든요. 병원에서 나오는 길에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는 듯 평소처럼 걸으셨지만 저와 오빠는 말 한마디 할 수 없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죠. 그날 밤 오빠와 올케 언니를 만나서 진지한 대화를 나눴어요. 오빠는 현실적인 방안을 제시했어요. 전문적인 돌봄이 필요할 텐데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 좋은 요양원을 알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 사실 저도 비슷한 생각이었어요. 저는 회사를 다녀야 했고 오빠도 자영업을 하느라 바빴거든요. 그런데 그때 올케 언니가 조용히 말했어요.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싶어요. 저와 오빠는 깜짝 놀랐죠. 올케 언니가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어머님이 점점 더 기억을 잃어가실 텐데 하루라도 빨리 저희가 모셔야 할 것 같아요. 나중에 저를 못 알아보시면 너무 서운하고 슬플 것 같아요. 올케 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어머님이 저를 기억해 주시는 동안 조금이라도 건강하실 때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어요. 물론 쉽지 않을 거라는 거 알아요. 하지만 정말 잘 모시고 싶어요. 오빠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정말 괜찮겠어? 나도 일 때문에 집에 늦게 들어올 텐데 결국 네가 혼자 감당해야 할 거잖아. 올케 언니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힘들겠지만 어머님께서 저한테 그동안 어떻게 해주셨는데 이제 제가 보답할 차례죠.
그 순간 정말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 자식인 저도 솔직히 겁이 났는데 며느리인 올케 언니가 선뜻 모시겠다고 하니까 너무 고맙고 미안했어요. 올케 언니는 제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아가씨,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정말 친딸처럼 잘 모실게요. 요양원보다는 가족이 낫지 않겠어요. 그렇게 결정이 됐어요. 엄마는 오빠와 올케 언니 집으로 가셨고 저는 주말마다 찾아뵙기로 했죠. 처음에는 올케 언니가 너무 힘들어할까봐 걱정이 많았어요. 하지만 올케 언니는 정말 대단했어요. 엄마의 치매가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생겼어요. 밤에 잠을 못 이루시고 돌아다니시는 일도 있었고 가끔 올케 언니를 알아보지 못하실 때도 있었죠. 그럴 때마다 올케 언니는 참을성 있게 다시 설명해 드렸어요. 어머님, 저는 며느리 은정이에요. 기억나시죠? 그런 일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때로는 딸인 저조차 알아보지 못하실 때도 있었죠. 오 년이 지나면서 엄마의 상태는 더욱 나빠졌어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하실 수 없게 되었죠. 식사도 도움 없이는 불가능했고 화장실 가는 것도 올케 언니가 항상 도와드려야 했어요. 그런데도 올케 언니는 한 번도 힘들다는 소리를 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제가 올케 언니에게 물어봤어요. 언니, 많이 힘들죠? 지금이라도 요양원 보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올케 언니는 잠깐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물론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머님이 저를 딸처럼 여겨주셨잖아요. 이제 제가 어머님을 친엄마처럼 모셔야죠. 안 그러면 제가 나중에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 그래요. 올케 언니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며느리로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했어요. 저는 가끔 밤에 잠들기 전에 생각했어요. 내가 올케 언니 입장이었다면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칠 년째 되던 해 엄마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셨어요. 대화가 거의 불가능해졌고 대부분의 시간을 침대에서 보내셨죠. 그런데도 올케 언니는 매일 엄마 곁에 앉아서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옛날 이야기, 가족 이야기, 때로는 그냥 하루 있었던 일들을요. 팔 년째, 구 년째. 시간은 계속 흘러갔어요. 엄마는 점점 더 작아져 가셨고 올케 언니는 점점 더 강해져 갔어요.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정말 많이 힘들었을 텐데 절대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가끔 제가 언니 잠깐 쉬세요. 제가 볼게요 하면 올케 언니는 괜찮아요. 저는 익숙해요 하시면서 계속 엄마를 돌보셨어요. 그런 올케 언니를 보면서 저는 정말 부끄러웠어요. 친딸인 제가 해야 할 일을 며느리가 대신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정확히 십 년이 지났어요. 어느 가을날 엄마가 조용히 눈을 감으셨어요. 올케 언니가 평소처럼 엄마 손을 잡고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있을 때였어요. 마지막까지 올케 언니와 함께 계시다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날 올케 언니가 가장 많이 울었어요. 저와 오빠보다도 더 많이요. 어머님, 어머님 하면서 엄마의 손을 놓지 않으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 친모녀 같았어요. 장례를 치르고 난 후 어느새 사십구 재가 지났어요. 미뤄뒀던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해야 했어요. 엄마와 아버지가 평생 모은 재산이 꽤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외에도 아파트 두 채와 상가 하나가 있었어요. 저는 오빠와 올케 언니에게 말했어요. 저는 지금 이 집만 있으면 돼요. 그동안 엄마를 모신 건 언니니까 남은 재산은 모두 언니가 가지세요. 올케 언니가 깜짝 놀라면서 말했어요. 아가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그런 거 바란 적 없어요. 어머님을 모신 건 제 욕심이었어요. 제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하지만 저는 마음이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아니에요. 저는 정말 이 집만 있으면 충분해요. 십 년 동안 엄마를 모신 언니가 가져야 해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결국 오빠와 올케 언니가 나머지 재산을 가지기로 했어요. 그날 밤 집에 혼자 있으면서 엄마 생각이 정말 많이 났어요. 치매에 걸리기 전 건강하셨던 엄마, 저를 사랑해주셨던 엄마, 올케 언니를 친딸처럼 아껴주셨던 엄마. 여러 가지 추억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그렇게 울다 지쳐서 소파에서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꿈에서 엄마가 나타나신 거예요. 치매도 아니고 아프지도 않은 건강한 모습으로요. 엄마는 환하게 웃으시면서 제게 다가오셨어요. 우리 딸, 엄마는 우리 딸이 너무 자랑스러워. 엄마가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눈을 뜨니까 눈물 범벅이 되어 있었어요. 너무나 생생한 꿈이어서 정말 엄마를 만난 것 같았어요. 그날은 잠을 더 이룰 수가 없어서 새벽까지 엄마 생각을 하면서 깨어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올케 언니와 오빠가 찾아왔어요. 올케 언니 표정이 뭔가 달라 보였는데 손에 서류를 들고 있었어요. 아가씨, 이거 도장 좀 찍어주세요. 뭔데요? 하고 물어보니까 아파트 한 채를 제 명의로 넘기는 서류더라고요. 언니, 이게 뭐예요? 저는 진짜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올케 언니가 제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아가씨도 이제 곧 결혼하잖아요. 그 아파트는 아가씨가 가지고 있어요. 어머님도 그걸 바라실 거예요.
사실 저는 육 년간 만난 사람과 내년 삼월에 결혼할 예정이었어요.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결혼식도 보셨을 텐데. 그 생각을 하니까 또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 언니, 정말 고마워요. 하지만 고생은 언니가 했는데 내가 이걸 받을 자격이 있을까요? 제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올케 언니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아가씨, 제가 좋은 소식이 있어요. 무슨 소식인데요? 올케 언니는 울음을 참으면서 말했어요. 아가씨, 좀 있으면 고모 될 거예요. 제 뱃속에 아가씨 조카가 자라고 있대요. 그 순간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오빠와 올케 언니는 결혼한 지 십이 년 동안 아이가 없었거든요. 시험관 시술도 여러 번 시도해봤지만 계속 실패했었어요. 중간에 유산도 몇 번 했고요. 그래서 특히 올케 언니가 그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들어했었어요. 올케 언니가 계속 울면서 말했어요. 어머님이 돌아가시면서 저한테 선물을 주신 것 같아요. 제가 드디어 엄마가 될 수 있대요. 어머님이 저한테 아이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오빠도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은정이가 어제 병원에서 확인했는데 벌써 팔 주나 됐대. 그동안 정신없어서 몰랐는데. 오빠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어요. 저도 너무 놀라고 기뻐서 올케 언니를 꼭 안았어요. 언니, 정말 축하해요. 올케 언니는 울면서 계속 말했어요. 어머님께서 며칠 전에 꿈에 나오셨어요. 저를 꼭 안아주시면서 고마운 우리 며느리. 이젠 내가 없어도 넌 외롭지 않을 거야 라고 하셨는데 아마도 아이를 보내주셨다는 게 아닐까요? 그날 우리는 함께 울고 웃었어요. 슬픔과 기쁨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엄마를 떠나보낸 슬픔, 그리고 새 생명이 찾아온 기쁨. 정말 인생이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며칠 후에 올케 언니와 함께 산부인과에 갔어요. 초음파를 보는데 작은 젤리곰 같은 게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아기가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 하시니까 올케 언니가 또 울었어요. 그 순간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엄마가 정말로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시는 것 같았거든요. 십이 년 동안 아이가 안 생겼는데 하필 엄마가 돌아가신 직후에 임신이 되다니. 이게 우연일까요? 저희는 절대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올케 언니는 임신 사실을 알고 난 후부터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동안 엄마를 돌보느라 지쳐있던 모습이 사라지고 엄마가 된다는 기쁨으로 얼굴이 환해졌어요. 오빠도 아빠가 된다는 사실에 정말 기뻐했어요. 은정아, 고생 많았어.
이제 우리도 진짜 완전한 가정을 꾸릴 수 있게 됐네. 오빠의 얼굴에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밝은 미소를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에게도 기적 같은 일이 생겼어요. 결혼을 앞두고 이런저런 준비를 하는데 올케 언니가 양보해준 아파트 덕분에 경제적 부담이 많이 줄었어요. 예비 신랑도 정말 좋아했어요. 더 놀라운 건 그 아파트가 재개발 지역으로 선정되면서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올케 언니도 모르고 준 건데 정말 운이 좋았어요. 언니, 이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대요. 언니가 손해본 거 아니에요? 하고 물어봤더니 올케 언니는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그것도 어머님 덕분인 것 같아요. 어머님이 아가씨한테 좋은 걸 주신 거죠. 정말 엄마의 보살핌인 것 같았어요. 살아계실 때도 저를 아껴주셨지만 돌아가신 후에도 계속 저를 지켜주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몇 달 후 올케 언니의 배가 점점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임신 이십 주쯤 됐을 때 성별 확인을 했는데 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올케 언니가 그날 정말 기뻐했어요. 오빠도 아들이라는 소식에 정말 기뻐했어요. 그 무렵 제 결혼 준비도 한창이었어요. 웨딩드레스를 맞춰 입는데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을 보니까 엄마 생각이 났어요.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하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올케 언니가 옆에서 말했어요. 아가씨, 어머님이 지켜보고 계세요. 분명 기뻐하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예쁜 신부가 된 딸을 보시면서 얼마나 자랑스러워 하실까요? 결혼식 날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어요. 올케 언니는 임신 팔 개월 배를 하고 와서 정말 열심히 도와주셨어요. 아가씨, 정말 예뻐요. 어머님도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예요. 하면서 제 손을 잡아주셨어요. 신혼여행을 다녀온 지 한 달 후 올케 언니가 아이를 낳았어요. 건강한 아들이었어요. 병원에 가서 처음 조카를 봤을 때 정말 신기했어요. 작고 빨간 얼굴이 오빠와 너무 닮았더라고요. 올케 언니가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십 년 동안 치매 걸린 시어머니를 모시느라 고생했던 그 손으로 이제 자신의 아이를 안고 있는 거니까요. 오빠도 아빠가 된 기쁨에 어쩔 줄 몰라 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혼자 생각해 봤어요. 정말 신기한 일의 연속이었어요. 엄마가 돌아가신 슬픔도 컸지만 그 후에 일어난 일들이 너무 기적 같았거든요. 조카가 돌이 되었을 그 무렵 저도 임신 소식이 있었어요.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아이가 생긴 거예요. 올케 언니가 정말 기뻐하면서 축하해줬어요. 임신 중에 입덧이 심했을 때 올케 언니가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제가 딸을 낳았을 때 올케 언니가 병원에 달려왔어요. 그날 병실에서 올케 언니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언니, 정말 신기해요. 엄마가 돌아가신 후에 우리한테 이렇게 좋은 일들이 계속 생기다니. 올케 언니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그래요. 어머님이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두 아이가 조금씩 자라면서 우리 가족은 더욱 화목해졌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감사한 일들 뿐이에요. 앞으로도 우리 가족은 엄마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아끼며 살아갈 거예요. 엄마가 우리에게 남겨주신 가장 큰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걸 아이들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 이야기를 쓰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정말 세상에는 기적이 있다는 것을요. 올케 언니의 임신, 제가 받은 아파트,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까지. 모든 게 엄마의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가장 큰 기적은 우리 가족이 이렇게 서로 사랑하며 살고 있다는 것 자체예요. 엄마의 치매라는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내면서 우리는 진짜 가족이 됐어요. 혈연으로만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사랑과 신뢰로 맺어진 진정한 가족이요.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시는 엄마께 약속드려요. 올케 언니와 오빠, 그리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서로 사랑하며 살겠다고요. 엄마가 보여주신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살겠다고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